네, 안녕하십니까. 양박사 부동산TV의 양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또 긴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그 이번에 발표된 오산세교 3지구에 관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금 지정이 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빠르고 유익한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대한 신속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화면을 보면서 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세교 3지구는요, 가장동, 서동, 두곡동, 탑동, 버름동이 들어가는 거고요. 일단 제가 먼저 번에 어느 위치에 이렇게 들어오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세교 2지구 지정된 이외에 이 평택 아래쪽으로는 평택, 그리고 왼쪽으로는 화성 정남과 이 경계 부분을 따라서 다 들어간다. 다 지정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지도를 이렇게 보면서 그때 먼저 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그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어딘지 한번 그거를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오늘 영상을 하게 된 건데요. 자, 바로 요 화면입니다. 자, 이게 국토부에서 요번에 발표를 한 내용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평택시 쥐니면, 평택시 서탄면, 화성시 정남면, 오산도 수용되는 이 토지들, 그리고 갈곶동, 누읍동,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전부 다 어제 11월 20일 기준으로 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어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만 보시면 대충 위치를 잘 모르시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된 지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요번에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이쪽이 세교 2지구예요. 2지구, 세교 2지구 이렇게 지금 그림으로 나와 있죠. 세교 2지구고 이 외에 빠진 이런 토지들이 다 지금 그 세교 3지구로 지정이 됐다고 먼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발표를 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지금 이쪽 화성시 정남면, 그 다음에 평택시 서탄면, 그 다음에 평택시 쥐니면 일대를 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도상으로 보시면, 자, 요렇게 하천을 따라서 쭉 지정된 부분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절대농지 쪽이고요. 이렇게 하천이랑 도로 쪽을 따라서 진이 이쪽이 이제 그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 들어오는 그 구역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갈곶동, 청호동 쪽은 빠졌고 갈곶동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지도로 보시면 요 하천이에요. 요 하천. 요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아까 된 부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정남 일반 산업단지 서탄면 요 길, 여기 길이 있거든요. 요 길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여기 진이역 기준으로 해서 이쪽 하부, 그 다음에 이쪽 일본 국도 쪽 야망리 이쪽, 그리고 청우리 쪽은 아까 빠졌었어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다 수용이 됐다고, 아니 수용이 된 게 아니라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다고 지금 공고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허가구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조건 뭐 이렇게 좀 사는 게 힘든 거 아니냐 이런 질의를 할 수 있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말 그대로 토지거래를 함에 있어서 지자체장한테 허가를 받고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요 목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전을 산다고 했을 때는 그 밭에다가 농사를 짓는 목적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내가 공장을 쓰겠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공장을 운영할 분이 구매를 하면 그건 허가를 안 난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직접 사용하실 분들에게만 허가를 해주겠다, 이런 이제 취지인 거고요. 못 사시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또 양 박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긴급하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또 좋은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뜨거워지는 오산, 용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궁금한 점은 양 박사에게 문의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저를 힘나게 합니다. 안녕!